요즘 핵이 많이 늘어났나봐요. 그 이름도 모르는 위도우들이 막 겁나 잘 쏴.
우리 짭산인가요? 안사님이 더 잘 쏘지 않을까?
안산 찐 맞아요.
훈이야?
안사님이 더 잘 쏠 것 같은데.
나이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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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갑자기 막 70렙짜리 이상한 사람 나와가지고 막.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좀 아, 좀 질질 쌌는데 이거 내가.
힐 밴 넣었다.
레킹 원탱에 4딜인 것 같은데?
위도우.
전에 한조 위도우 메르시.
4딜, 411인 듯?
조심하세요. 411 맞네요.
오와, 훈님 잘못하고.
나 이거 하고 바꾸면 바로.
아니 방금 내릴 때 말해줘야 돼.
우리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제발 제발.
아이고.
위도우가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힐 밴 넣었어, 힐 밴 넣었어.
방벽 없어 나.
정확한 사운드 플레이.
방벽 없어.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야야야야야야야야.
나 알갈, 알갈.
아, 나 맨날 오자마자 뒤져 나는.
오늘 잡고 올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냥 가면 돼.
솜브라 또 있다. 방금 솜브라 발작 소리 들렸는데.
야, 빼세.
자꾸
아, 좀만,
재웠다.
아다리를 다.
좀만 밀어.
이거 왼쪽 2층 먹으러 와봐. 거기 있지 마봐. 앞으로 당겨봐.
형, 형, 나와봐, 형, 나와봐.
아, 저 죽기 싫어요.
중요한 건 못 쏜다 이 말이다.
들어주고 있으니까 왼쪽 2층 어디 2층 먹으러 가자.
나이스. 와우.
와, 나 4금이야, 지금.
예주 잘가
킬딜, 힐금 4금. 나이스.
나 바꾸고 싶은데.
솜브라 필. 아씨.
아이고, 레니스야.
뒤에 솜브라 레킹볼 있어요.
아, 뭐야.
쓰러지면 돼.
아, 여기 클레버리.
이거 레킹볼 잡으러 갈래?
날 초라해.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살려라 살려라 이 새끼야.
이거 누가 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
안에 느껴진
우리 위도우 형 앞에 있다.
아, 니가 사운드.
뒤에 솜브라 보이지?
어, 와서
한다면
바꿔온다.
야, 위도우 형 부셨다?
갈수 있어.
내 레킹볼 화면.
와, 뭐야.
나 잘해.
나 혼자 갔다.
뭐야?
아 좋아요.
상대 EMP 있어, EMP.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
EMP 있어, EMP.
내 삶이
와, 역시, 장난, 위도우의 신.
부럽다.
내 안에
버스 타고 갑니다.
함께라면 이제 갈 수 있어.
상대 솜브라 없야.
이제 부착했다.
나이스.
와.
나 죽었다.
뭐야, 부좋아. 뭐야, 뭐야.
훈님.
하나 죽어, 하나 죽어.
어!
짤.
나이스 케어. 네. 한 번 더 나 죽어.
No heal, we don't have healer, we don't have healer.
하나 짤?
나이스. 뭐야.
뒤에 레킹볼 있어요 이거.
너무 잘해. 아, 레킹볼 뒤에 내 쪽에.
뒤에 레킹볼 있어요.
조졌다.
레킹볼 있다고?
슬슬 EMP 오지 않나? EMP 슬슬 오는데요.
어떻게 있어? 얘 오른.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아나님 뒤에.
쓰러지면
레킹 반피다?
뒤에 솜브라 사운드.
아이, 개새끼.
필, 필!
나이스.
초라해 보인대도
뚝배기 까는데.
막턴이, 슬슬 막턴이니까 2층쯤에 그냥 1, 2구 박으면 돼.
오빠
뒤에 레킹볼 나오겠다.
죄가
아, 나이스.
어우, 상관이 왜 이렇게 험하냐, 쟤.
너 남는 너의 두 눈이
무섭네.
잡아, 다 잡아.
나올 수 있어요?
원수 필.
메시 부자예요?
힐면 넣었다.
함께한
아, 진짜 미쳤다. 아니, EMP 있어, EMP 있어, 이거 진짜?
먹어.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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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니, 이거 죽을 거 아닌데.
아, 안돼요, 형님.
할만해.
할 수 있나?
들어가? 들어가?
비빌 사람이 있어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뒤에 잘 비벼.
손보라 필, 손필, 손필, 손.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제발. 힐 좀. 아나님 뒤에.
와우.
우와.
나 앞에.
Let's dance the night away.
네네.
프리야 낫겠다.
왜 심했네?
저 EMP 개 빠르거든요. 솔저 우클릭 up.
뒤 윈스 간다, 윈스님. 빠져, 빠져, 빠져.
아, 너무 아프다, 이거.
야, 레킹 잡아봐. 이 새끼 잡아봐.
솔저 필.
저 안 다네?
오케이.
와, 나이스.
원수 반피하래.
아, 후님.
해킹 해줄게. 데려와봐.
어, 뭐야?
Hi.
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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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한데.
어, 윈스 피 없다, 윈스 피 없다. 아, 이거.
<coughs> 나 방벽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
레킹 다운.
치고 있었는데 해킹 어디서 먹었냐?
아, 쏠려 있다.
아, 솔저 2층에 있어.
아, 이거 한남아.
이거 왜?
야, 주고 어차피 화물 멀어. 화물 멀어. 화물 too far.
아니, 그게 아니라 나 EMP, 나 해킹 어떻게 먹었지? 먹을 각이 없었는데.
야, 해킹, 야, 윈선 해킹인데?
와, 얘 안 들려, 얘네.
아, 나 해킹이다. 해킹이다 이거야.
얘 EMP 있다, EMP 있다, EMP 있다. EMP 있어.
잘가.
아나야, 살 수 있어. 오케이. 잘했다.
얘 EMP 있어, EMP.
오케이, 우리가
뭐야,
뽕 누구 줘?
먼저 간다.
언제 갔는데? 뽕을 걸다 준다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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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주지?
저기 간다.
홍도 개질이네.
야, 다 걸었어.
와.
딱 다 걸었어 진짜.
적 솔저랑 솜브라 찾아야 돼요.
이쪽 3명 묶고 있으니까 처리해줘.
여기 메르시 죽여 이 날파리 새끼.
아씨. 야, 난 금치야, 한남아.
야, 빠져봐.
야, 쟤네 EMP 턴이다. 알아서 피해라 얘들아. 흩어져라. 흩어져라 오바.
어, 그냥 걸려도 한 명 걸리는 게 좋아.
흩어져 흩어져 그냥. 거점
그냥 2층
이거 엑조디아, 엑조디아 해.
밀어도 거점.
먹어요. 그냥 2층 먹어요.
엑조디아 해, 엑조디아.
아니, 2층 먹으라고.
야, 브리는 해킹 당하면 안 된다.
알겠어.
2층 먹고 있어요. 고독 2층 먹어 와봐.
나는 계속 먹는 중.
2층을 먹으라고요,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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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나와.
왜 2층을 내줘?
야, 한 대 쳐봐 한산. 한 대 쳐봐요 니마. 깨비. 어.
우리 솜브라 죽었는데? 솜브라 짤.
아, 뽕차지. 겐지 줘.
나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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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겐지 나눠줘봐, 겐지 나눠줘, 겐지 나눠, 겐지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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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겐지 줘. 겐지 줘. 겐지 나눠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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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후님, 그러시면 반칙 큽니다.
아이 아이
나 초월.
나이스.
아이
야타 바로 봐요.
나이스 해킹.
야타 바로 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8세기요? 2018년에 11번, 2019년에 3번.
회사 있다. 메이
먹어요, 오른쪽 있어요.
바스야?
같은 줄.
먹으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있으면 와요.
살려 거기 힐한데 올라와야 돼.
얼마나 한도 그냥 나왔어. 야, 우리 안산저격수.
기다려봐. 나 지하로 돌게, 이거. 가자. 하나, 둘, 와봐. 하나,
나는
나이스.
둘, 어이?
야, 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 안에 메이.
나이스.
개필.
메이필.
오, 뒤에 호그 온다. 피했죠? 멍청한 것.
나이스.
얘들아 안산저격수 죽는다. 살리라 이. 야 우리 뒤에 호그.
이 형 왜 마이크 안 하냐?
원래 안해.
우리야?
이 호그. 호그 필.
아나가 나왔죠?
로그우드, 로그우드 어디야?
뭐야 이 새끼.
형이 매트릭스로 다 싸준다. 마. 아.
뽕 누구 줘?
내 거야.
어, 뭐야, 가만있어. 한번 보자.
원세 필.
오 나이스 한조.
나이스, 명상하고 있을게.
뽕 안 삼줄까 이거?
어.
그럼 날 줘요.
그래, 마음대로.
뭐로 줘, 저걸.
윈스턴을 줘 윈스턴을. 방심하지 마.
인선 줘.
아, 달라 할 때 줘요, 그냥.
안 한대.
손님.
다 내려오세요.
오 뭐야 나 뭐해.
그렇게 하면.
어!
시프트 잘못 눌렀어.
옮겨봐, 옮겨봐.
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
아, 디바, 디바, 디바.
야, 펑.
나이스 상대 리바도 던졌다.
펑 하나 짤.
아 위치 나와봐. 힐한데.
어디 반피하래.
죽는다, 어차피.
야, 우리 안, 아.
아. 안와.
어디 짤.
힐벤이다.
하지네. 나 살아왔어, 뒤에.
나올 수 있어?
오른쪽 안, 저기 아나 있다. 오른쪽 밀어봐. 계속.
야 자탄 내가 먹어줄게 그냥.
아나 필, 아나 오른쪽, 아나 필.
프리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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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잔다.
먹는다며.
먹었네?
왜 안 먹었어 이거?
미안.
오! 오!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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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어, 나 담배 털고 온다.
야 디바 던졌다 얘들아. 디바 먹자.
나이스.
아
형, 나 힐한데 힐한데.
얘들아 끝났다 이거.
야, 1인, 인궁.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가 더 많아, 더 많아.
형의 각폭은 날카롭지.
우리.
근데 애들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어, 빨리, 빨리 가야지.
디바 자 주방 없다. 디바 주방 없어.
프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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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벤.
우리 감시, 감시.
원시 필.
슈
<coughs> 잘못 들어갔어.
아니 얘들아 안 오냐?
야.
야, 아커.
떴다. 아 씨발.
원시 필.
왜 저걸 죽어?
야, 이게 안 되네.
야, 이거 뭐 피해?
이거 빼봐, 빼봐.
안 돼?
빼고 디바도 빼봐.
이거 이러면 조합 바꿔야 될 것 같아.
찍었어.
아, 안 보여, 레킹볼?
잘 썼다.
다 찍었어.
스.
짤.
아, 자리야, 뒤, 자리야, 뒤.
아, 알아보자, 알아보자, 알아보자.
나 불러, 나 불러, 나 불러, 나 불러, 나 불러, 나 불러.
어?
아, 뭐야. 레킹볼 준 거 아니냐?
안에, 아나랑 봐봐, 이거.
야, 왜 안 해, 안, 아.
아, 이거 나한테 준다고?
불리기 필, 불리기 필.
아나, 아나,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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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이게 아나, 아나.
아, 진짜 훈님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한조 다는데 아나 했다.
나 빡기하고 있어, 빡기하고 있어.
야, 뒤에 아나 있다니까?
아, 나 좋아 좀 줘. 어, 존나 물렸어, 아.
야, 한조 말고 다른 거 가져와봐. 솜브라 가져와봐. 우리 이거 물리면 계속 죽어야 된다.
이거 2층 먹으러 가. 정면 갈 필요 없어. 아니다, 나 정면 가자.
정면 오셈.
정면 가서 빨아먹자. 빨아먹자, 그냥.
정면 빨리 땡겨주셈.
가고 있어, 나.
아, 루시드 하나 박았는데.
봐봐, 봐봐.
야, 나 초월 있다.
밖에 없어요, 우리.
아, 우리 위도 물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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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어여여여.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살렸어.
나 잔다, 안에.
빼야돼, 빼야돼.
여기 안에 너무 좁은데?
아, 또 이렇게 빼면 안 돼.
내 쪽에 브리, 내 쪽에 브리 필, 내 쪽에 브리 필. 뒤에 브리, 뒤에 브리를 붙어봐요, 님들.
가자, 가자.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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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필, 프리 필.
우리 부조화해놨는데.
아, 천천히 버티면서 이거. 디바 던졌어, 이거.
아, 디바, 디바 잡.
아, 라인,
라인켜, 라인켜,
아, 라인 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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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켜.
라인 빼, 라인 빼.
원숭이 보고 가, 원숭이 보고 가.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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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천천히 버티고 와봐. 정면 와봐, 정면 와봐.
뒤에 있어.
가자, 가자.
방추 끝나, 방추
자리야.
가자.
끝내줄게, 이거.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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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했다.
사려컷, 사려컷.
뒤에 다 넣었어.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여기 필, 여기 필, 여기 필.
막아줘.
뭐야?
어.
좀 끝나, 뒤에 윈스.
원숭이, 원숭이 궁 없는 거.
어디 필?
나이스.
아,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이씨.
아,
좋아요.
내가 더 잘했는데. 나와가지고 막. 아.
들어주고 있으니까 왼쪽, 2층, 어디 2층 먹으러 가자.
나이스. 어우, 안선.
와, 나 다금이야, 지금. 7딜, 1금 다금.
알았어.
필. 아, 씨.
아이고, 레니스야.
뒤에 솜브라 레킹볼 있어요.
아, 뭐야? 아, 이게 클레버리.
야, 레킹볼.
어, 맞아, 맞아.
야, 위도 형 부셨다?
네, 레킹볼 하면.
하다리.
어, 뭐야?
아프다, 이거.
빠져, 빠져.
야, 레킹 잡아봐. 이 새끼 잡아봐.
솔저 필.
아, 안 자네?
아.
아이, 야, 뭐, 호구 보자, 호구 보자.
오른쪽에.